근데 주아가 던졌는데 하위보다 못 나가 여기 이렇게 못 나갔을 때는 다시 해요. 그건 해줘야죠.
자, 하윤아 여기 서. 하윤아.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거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잠깐 기다려. 그다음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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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나 신발! 나 저거 잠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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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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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시 다시.
이렇게
살짝만 걸치고 다시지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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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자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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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끝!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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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안 날아가.
일로 와봐. 양말 벗고 해 그럼.
주호 해봐 주호.
양말하고 상관없어.
아니 젖어서 그래.
어떡해요? 아!
주아야 거기 앉아 있어 그냥.
좋아요 여기 있다. 아빠 서 있을게.
거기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살짝만 걸치라고.
하나, 둘, 셋.
보세요 여기. 주호. 다시. 야 아빠한테 아빠한테.
아빠한테 차, 아빠한테. 하나, 둘, 셋.
어 좋아. 어 좋아.
자, 하윤아. 이제 하윤아 너.
아, 되게 나보다
하이, 하이, 던져.
하나, 둘, 셋.
어휴.
어,
아니야, 다시, 다시. 여기다 살짝 걸치고. 어. 됐어. 하나, 둘, 셋. 던져.
아, 누구?
하나,
아, 아니, 이렇게 걸치는 거 이렇게, 이렇게 걸쳐갖고.
너무 많이
자, 하나, 둘, 셋.
형 발, 발 빠져 발 빠져.
아이고, 아.
자, 자 1등 우리 김주호. 2등 김주아.